엄청 멀리 가야 되는 콜이라서 원래 안 잡는 콜인데 수아영이라서 왔어요.
아, 감동. 감사합니다.
요즘 배달하면서 물 안 마시면 죽는다. 비유가 아니라 진짜로 죽는다. 배달 중에 물이 다 떨어졌다. 그럴 때는 이렇게 고마운 식당의 도움을 받는다. 차가운 음료와 아이스크림을 배달기사님께 그냥 나눠주시는 그런 식당. 아이들을 위해 기부도 참 많이 하는 식당이라고 한다. 이 식당 배차는 손해를 크게 보는 동선이라도 거절을 누르지 않는다. 맛은 어떨까 궁금해서 돈가스 도시락을 주문했다.
네.
7,900원이에요?
네.
7,900원? 요즘 7,900원짜리 돈가스가 있나? 게다가 아이스크림과 음료까지 서비스란다. 와, 뭐지 이거? 이 근래에 보기 드문 그런 푸짐함 아니냐 이거? 와, 이건 뭐지? 일단 내가 이겼네. 먹어보자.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맛있다. 잠실 주변 사시는 분들은 여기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오늘은 24만원 정도 벌었다. 오늘도 한 끼를 기록했다. 오늘 한 끼, 내일 또 한 끼.